자, 레슨하자.
네. 목감기약이에요.
응?
목감기약이에요.
왜 목감기야?
선생님 감기 걸린 거 봐가지고.
<laughs> 선생님 감기 걸린 거 봐가지고 <laughs> 선생님 목 칼칼해. 에어컨 냉방병 걸렸어. 이거 언제 산 건데?
오늘 학원 오기 전에 샀어요.
선생님 감기 걸린 거 알아가지고?
네.
이거 세혁이가 선생님 생각해서?
네.
어떻게 먹으면 돼?
하루에 3번 2알씩 먹으면 돼요.
하루에 3번 2알씩?
네.
잘 먹겠습니다. 감기 잘 나올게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마워, 세혁아.
네.
해보자. 자, 4분의 4박자는 한마디 안에 4분음표가 4개 있어야 돼, 그치?
네.
그런데 여기는 한마디에 한 박자밖에 없어. 나머지 3개는 끝에 가 있어. 그런 거를 마디가 못 갖춰졌다. 그래서 무슨 마디? 못 갖춘 마디. 따라해서 못 갖춘 마디.
못 갖춘 마디.
못 갖춘 마디.